동아쏘시오홀딩스의 물류 전문 계열회사인 용마로지스는 의약품 및 백신 품질을 최적의 상태로 유통할 수 있는 정온배송 시스템을 구축했다고 밝혔습니다. 제품을 제약사와 유통사에서 안성허브센터로 가져오는 것부터 보관 및 분류 후 전국 물류센터를 거쳐 병원과 약국 등 고객에게 전달하는 것까지 전 물류 과정을 담당하는 차량에 정온 설비를 장착해 안정성을 높였습니다. 백신을 보관할 안성허브센터에는 업계 최초로 외부 공기를 차단하고 정온 상태에서 제품 보관 및 분류가 가능한 밀폐시설도 구축되어 있습니다. 용마로지스의 금중식 사장은 용마로지스는 고객 만족이 곧 용마의 성공이라 생각하고 고객 니즈에 부합하기 위한 가장 최상의 조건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며 의약품 및 백신의 안정적인 유통이 중요하게 생각되는 현재의 상황에 맞게 사업 영역을 보완하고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